대호 보고 반한 누나 팬입니다. 그동안 쟁쟁한 배우들의 아역이나 아들역 많이 했는데 어떤 선배님이 가장 잘 챙겨줬나요? 하고 진짜 어려운 질문이네요.
네, 정말 어려운.
<laughs> 네.
대답 잘해야겠다, <laughs> 진짜.
네, 진짜.
<laughs> 사실 작품 할 때마다 선배님들이 항상 같이, 저는 또 뭔가 대선배님들을 많이 뵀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블라인드에선 박보검 씨, 나의 독재자에선 박해일 씨, 대호에서는 최민식 씨, 굿와이프에서는 유지태 씨랑 전도연 씨 아들, 그리고 조금 전에 말했던 신과 함께에선 차태현 씨, 또 아역.
네.
자, 이 중에서 누가 제일 잘해줬어요?
<laughs>
지금 잔인한 프로군요. <laughs> 잘하는 아이에게 지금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도 아니고.
이제, 사실 이제 여기서 뵌 분들은 이제 뭐 유지태, 전도연 선배님, 그리고 최민식 선배님, 뭐 차태현 선배님 등등 어쨌든 다, 그러니까 못 뵌 분도 계세요.
이게 세상이에요. <laughs> 네네. 네.
사실 뵌 분들은 항상 너무 다 잘 해주셨었던 것 같아요. 또 아들이고 뭐 다, 그러니까 아들이 많았죠.
그래요.
아들이고 아역이고 하니까 항상 좋은 말씀 해주시고 또 막 저한테 연락처도 뭐 물어보시기도 하고 하셔서 종종 제가 연락 드리거든요. 그냥 뭐 특정 어느 분한테 연락을 드리는 게 아니라 무슨 일 있을 때
제가 나열한 이분들은 아시겠죠? 나한테 연락이 안 오는데.
<laughs>
아, 그러면 가장 못해준 건 나였나. <laughs>
그건 아니고요. 그러니까
선영 씨 그렇게 안 받는다. <laughs> 아니, 우리 애한테 왜 그러세요? <laughs>
아유, 아니에요. <laughs> 잘 해주셨겠죠. 그쵸? 네.
다들 진짜 그래도 뭐 도움 필요할 때 연락해라 항상 그런 말씀 해주시니까
네네네.
워낙 예쁨 받게 해요. 네, 다 어느 배우분들이나 보면
<laughs> 모르겠어요.
네.
뭘 다른 게 아니라 정말 연기를 잘해주니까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저도 그랬고요.
그럴 것 같아요, 진짜.
네.
앞으로도 그래야죠. <laughs>